뭐야 이거? 러시아 고양이 가겠습니다. 러시아 고양이. 러시아 고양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. 요 놈 내가 그냥 동생 참교육 시키겠습니다. 참교육. 딱 러시아 고양이 잘 걸리네. 예능 없어요.
Round 1. Fight.
어우. 러시아 고양이다.
KO. Round 2. Fight.
러시아 고양이다. 리벤지를 안 할 겁니다. 무한맵이라서. 엠아재의 원칙은 지켜야지.
KO. Round 3.
지도 사건 있네. 저기 나오네. 예능 없습니다. 엠아재 예능 없습니다. 와, 어퍼가 나오네. 뭐지 이 바보는?
Round 4.
무한배부 원래 안 합니다. 예외를 두면 앞으로도 예외를 둬야 되거든요. 예외는 없어. 무릎을 맞아도 무한배부는 안 해. 한결같은 엠아재. 와, 이거. 와, 리치 안 다니노. 와, 존나 짜증나네 진짜.
Final round.
와, 리치 딱 안 다니네. 아, 존나 짜증나네.
아이씨. 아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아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아니, 봉이 왜 안 다니는 거야? 아, 나씨, 봉이 왜 안 다니노?